약간 콘텐츠를 준비해왔습니다. 제가 추천을 받은 게 있거든요. 이게 그거래요. 약간 캐치마인드 비스무리한 거? 라는데 모르겠으니까 저희 편집자한테 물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
네.
편집자님, 오늘의 콘텐츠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오늘 할 게임은 skribbl.io로 캐치마인드와 똑같은 형식의 게임입니다.
어떻게 플레이할 수 있나요?
방장이 방을 파서 그 주소로 사람들이 들어와서 바로 시작할 수 있지요.
그렇구나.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지요. 박찬일, 아, 안녕, 안녕, 안녕.
여히 사시부리.
여, 히사시부리.
네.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다 하자. 한 명은,
차례차례 합시다, 그럼.
원래 앞에부터 해야
그래요. 차례차례.
왼쪽부터, 왼쪽부터.
돼.
차례차례 하자.
앞에부터 맨 앞.
난 아이스크림.
앞에부터.
도치.
깜찍하고 섹시하고 똑똑한 lihe.
두 번째, 세 번째 거 빼주세요.
리에로 해주세요.
칠흑보다 어두운 자, 어둠보다 깊은 자.
<laughs> 진짜 중이 같다.
멀리서 뚱뚱한 잘생긴 그 트위치를 언젠가 지배할 섹시한 남자. 박차예요.
편집하는 아기 판다 빠리롱.
절대 아니죠.
그저 아린.
안녕하세요.
왕.
그 파란색 슬라임이에요.
아.
파란 하고 싶다고요?
와,
뭐라고?
와.
뭐라고?
어?
야!
좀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?
그겠지.
와, 리에부터 그리네.
아, 잠깐만, 닉네임 잘못 만들어졌는데?
<laughs>
왜?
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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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
아!
오, 야, 너무 잘 그리시는데?
뭐야?
와, 진짜 잘 그렸다.
역시 사장님.
케이크 아니에요, 이거, 여러분.
아, 이거 뭔가 아니.
거야.
응.
아.
<laughs>
<laughs> 아무도 뭐, 아, 네.
아, 정말. 리에님, 제가 일바로 맞췄어요.
Good.
뭐야, 나 이거 실화야?
왜 뭔데?
왜, 뭔데? 개 궁금하다.
들어가.
어우, 그림체 너무 좋아.
아,
아.
뭐야, 왜 맞췄어?
뭐야, 어떻게 맞췄어? 어떻게 맞췄어?
저게 뭐야?
어?
뭐야?
뭐야, 나 어떻게 맞췄노?
어? 아!
아, 아, 빨리 어떻게
뭐지?
아, 이거?
맞췄누? <laughs> 빨리 어떻게 맞췄누?
와, 이걸 어떻게 맞췄누?
나 어떻게 맞췄노?
빨리 어떻게 맞췄누?
<laughs>
저게 뭔데?
야, 이거 꼴찌한테 벌칙 걸까요?
이거야, 이거야.
꼴찌 벌칙할까요?
<laughs> 사장님만.
저게 뭔데? <laughs>
아.
얘야.
어? 물렁덩이였어. 나 흑웅덩이라 그랬는데.
흑운덩이는 뭐야?
<laughs>
<laughs> 넘어가요.
이것도 아니야? 이게 뭐야?
어, 뭐지?
안에 빙판일 거고.
아, 근데 도치 되게 비슷했어.
됐다.
<laughs>
아, 뭐야, 저게!
아까 여기 답이 있어. 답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만 바꾸면 돼. 도치기 되게 비슷한데 아,
도대체 뭐라 했냐?
너 뭐라고 했냐?
저게 뭐야?
너 뭐라 했냐?
<laughs> 나 근데, 나 되게 표현 잘했지 않아?
이거 뭐라 했냐?
아니, 뭐야. 행동이라며! 행동이라며!
행동이라며.
뭔데?
이거는 영상 아닙니다, 사장님.
<laughs> 미그로.
일부러 운이라고?
뭐야, 뭔데?
아, 1대1 진짜.
와.
형용사라고 적을 걸 잘못했나봐.
아, 행동이 아니지.
미안.
아,
1대1 진짜.
왜 근데 행동 맞잖아.
이거 다 쉽지.
상태라고 해야 되나?
부끄러운데 어떻게 행동이야.
이거 그거, 아, 바로 맞추려 그랬는데.
네.
그거잖아요.
뭐야?
섹스 온 더 비치.
에?
맞아.
진짜예요.
섹스 온 더 비치 맞아.
진짜예요.
진짜?
나만 몰라?
맞아.
나만 몰라?
왜 이거 블루 하와이 아니야?
아, 블루, 생각은 블루 하와이인데
<laughs> 다른 거였는데?
죄송한데, 그런 건 모르겠고, 일단 섹스 온 더 비치라니까요?
섹스 온 더 비치도 있어. 어,
블루 하와이 아니었어? 나 이거 편의점에서 파는 그 음료수 생각하고 그린 건데?
아니, 근데 죄송한데, 이럴 때 아니면 그 단어를 말할 수가 없어서, 예.
아니,
예. 섹스 온 더 비치.
그게 아닌데?
아니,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.
어? 아니, 안 그렇는데?
아, 레몬이네.
아, 사실 이거 자전거예요. 사실 이거 자전거예요.
깜짝 빨랐어.
뭐야?
아,
갑자기
아, 발상의 전환.
에이, 이거죠.
아, 미대 가도 되겠다.
저랑 같이 미대 가실래요?
아, 나였으면 이미 미대 갔다. 아,
아, 근데 저 요리 잘하는 남자라서. 하하.
저게 뭐야?
저긴 요색남이야. 저긴 미색남이지만.
미친 섹시한 남자.
미친 섹시한 남자. 미친 듯이 섹시한 남자.
네? 네? 네?
미생남. 미친 섹시한 남자.
왜 이렇게 어려운 거밖에 없냐?
뭐야, 두 글자?
<laughs> 산불.
오, 뭐야, 형 어떻게 맞췄노?
<laughs> 어? 맞췄지.
뭔데?
어?
쉽지 않아? 쉽지.
진화!
안 쉬워. <laughs>
<laughs>
안 쉬워.
안 쉽긴 해?
안 쉬워.
나,
어?
아, 이 정도면 다 했는데.
변화 아니야?
도시화.
<laughs> 저게 어떻게, 이게 어떻게 표현이야!
야, 이게 어떻게! <laughs> 야!
도시랑 반대되는 거 맞잖아.
아, 빡침.
다르지.
아니, 누가 봐도 저건 바뀌는 거잖아.
빡치네.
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야?
왜? 하는 거잖아.
빡치네.
어?
영정사진?
아! 아니네? <laughs>
<laughs>
오.
어?
어,
아니네.
네, 화살표, 화살표.
아니, 저거 화살표를 먼저 <laughs> 그려야 될 거 아니야,
어.
뭐야?
그러면.
<laughs> 뭐야?
나 솔직히 잘 그리지 않아?
사실 맨 처음에 그린 저 두 사람은 사실 안 그려도 되는 거였네?
그니까.
응.
왜 그렸어?
약간 상황 표현인 건가?
그냥, 응, 당연하지.
그리고 싶었구나.
응?
그럴 수 있지.
사진기로 머리통 찍고 싶은 걸.
직원 뽑고 싶은 걸.
사진기로 직원에다 꽂아버려야지, 그냥.
난 좀 걱정돼. 재그 형이 진짜로 자기 잘 그리는 줄 알까봐.
<laughs>
뭐지?
형용사라고? 뭐지?
오!
뭐야?
아니네?
오, 개 똑똑했다. 아, 형용사도 모르나, 이 바보 멍청이들아!
이게 약간 본인이랑 닮아서 잘 맞춘 것 같은데?
맞아요. 제가 좀 많이 늙긴 했어요.
아, 이걸 맞다고 하면 제가 어떡해요?
뭐지?
<laughs> 아, 왜 점점 이상해지냐고.
뭐야? 이게 뭐야?
<laughs>
뭐야 이거는?
저거 임재근 도도새 늙은 버전.
늙은
아,
뭐라고?
와작, 와작.
님들 답 맞추지 마요. 저 진짜 그림 욕구 충실히 불타오르니까 답 맞추지 마세요.
응?
뭐야?
응?
박찬데?
네모.
자상화.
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
닌자.
넌 이제 나의 노예야.
노예. <laughs>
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이건 아니지.
뭔데?
뭔데?
저게 뭐야?
이건 아니지.
여기 이게 중요한 건데. <laughs>
뭐.
저게 뭐야? <laughs> 아니, 어떻게 저게 체면이야.
아니,
어?
아니.
최면에 생각나는 거 이거 아니?
엿. 오, 뭐야 이게.
어? 아, 사과, 사과.
아,
<laughs> 나 그냥 아무
아,
아니, 재그 형 너무, 너무, 너무 쉬운 것만 고르는 거 아닙니까, 재그 형?
느낌 없이 그냥 연시라 생각하고 병원이라 썼어.
좀 어려운 거 해야지.
아, 나머지 너무 어려워. 나머지 너무 어려웠어.
<laughs> 아, 근데 저거 하나로, 와, 이거 누가 그렸어?
역시, 역시.
아니, 이거는 파인애플이잖아요.
저요.
배. 과일. 이게 뭐지?
아니, 이거 못 맞추시면 안 되는데?
아,
아,
안 되는데?
나 딱 그거 하자마자 봤어.
왜 이게 뭐야? 아이폰?
나 딱 그림 아니,
아니, 아이폰은 아이폰인데, <laughs>
회사,
아이폰이지.
아이폰이 맞긴 한데.
아이폰 회사.
아, 찔찔하다.
아,
아, 문찐이다, 문찐.
문진.
아이폰 안 쓰잖아.
와, lihe 3등.
다시 시작합니다. 이번에 벌칙 정하고.
네, 벌칙 정하자. 벌칙 뭘로 할래?
꼴찌가 1등한테 평생 주인님이라고 부르기 어때요?
응?
너의 빵, 너의 빵.
어?
뭔가 좀 신박한 벌칙 없나? 좀 흔해 빠진 거 말고.
엉덩이로 이름 쓰기?
그걸 <laughs> 어떻게 해요?
<laughs>
애교 하라는데?
에이.
애교.
에이, 애교는
애교가 좋긴 하다.
에이, 그건 아니지.
좀 그래.
아이.
에이.
그렇지.
그럼 애교가 나쁘면 야한 대사는 어때요?
아, 한물 갔지, 애교는. <laughs> 왜 자꾸 매운맛으로 가는 건데?
<laughs> 야한 대사 하자, 야한 대사. 야한 대사 하자, 야한 대사. <laughs> 여러분들의 소중한 걸 치고 놀아야 해요.
좋네. 맞아.
사장님, 사장님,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니, 미친 것 같아.
이게.
아니. <laughs>